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5, 4, 3, 2, 1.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아, 하세요.
명중이에요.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아, 하세요. 방금 건 상태가 안 좋아졌군요.
오늘 당직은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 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클리어.
점수 1대 0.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반갑군요. 고맙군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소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반갑군요.
반갑군요.
아, 하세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미안하군요. 아, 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발키리 슈트 가동.
반가워요.
뭉쳐요. 클리어. 아주 잘했어요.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클리어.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저기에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아군 깃발 원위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적을 몰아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아, 하세요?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되찾으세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안녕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반가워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0대 2.
아,
안녕하십니까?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 적 깃발을 찾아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어서 우리 깃발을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클리어. 우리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하세요?
점수 1대 2.
적을 몰아내요.
발키리 슈트 가동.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반가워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당신 문제는 달리 처방할 길이 없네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수 1대 3.
클리어. 발키리 슈트 가동. 클리어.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거점을 방어해요.
클리어. 명중이에요.
2명 동시 처치.
미안하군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태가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되찾으세요.
클리어. 아, 하세요.
계획이 없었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1대 4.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하세요. 클리어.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안녕하세요.
확인했어요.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반가워요.
아, 하세요. 미안하군요. 클리어.
2명 동시 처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클리어.
반갑군요.
의무관 클리어. 참.
안녕하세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반갑군요.
반갑군요.
제가 함께합니다. 아, 예후가 좋지
남은 시간 60초.
안녕하세요.
않네요.
반가워요. 거점을 방어해요.
아, 하세요. 고맙군요. 우리 다시 싸워요. 반갑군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남은 시간 30초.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일어나세요.
일찍 뺨도 됐.
안녕하십니까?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거점을 방어해요. 반가워요.
남은 시간 10초.
아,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심장이 멎었네요.
감사합니다.
추가 시간.
상태가 클리어.
안녕하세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딱 맞췄군요.
시간 영웅이여, 영웅이여,
안녕하십니까? 일어나세요.
패배.
영웅은 죽지
죽지
안녕하십니까?
않아요.
않아요. 최고의 플레이. 2명, 3명 동시 처치.
내 시종은 죽지 않아.
2명, 3명.